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은 과연 무엇이겠는가? 제가 지난 몇 주 동안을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요즘은 시간도 많아서 성경을 제가 많이 읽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 신약 성경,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서 던져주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무엇이겠는가? 그걸 요즘은 성경을 읽으면서 늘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약 성경의 핵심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입니다. 인간의 사랑. 그리고 신약 성경의 핵심은 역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사랑을 기초로 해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 지상명령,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방향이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될 삶의 실천 목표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을 얘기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불교에 가서 보면은 이런 것이 있어요. 어, 남을 미워하지 말아라. 미워하면은 만날까봐 괴롭고, 또 사랑하지 말아라. 사랑하면 못 만나서 괴롭고. 그래서 중용을 지키라는 거예요. 사랑도 미움도 아닌 중용. 그런데 기독교는 그와는 성질이 다릅니다. 기독교는 어떻게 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여러분, 이게 기독교가 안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주는, 우리에게 전해주는 가장 강력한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왜 원수도 사랑해야 됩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기 때문에. 마지막 십자가 위에 사신 가상 칠언 가운데 하나도 뭐예요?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향해서 저들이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니 저들을 용서하라고 하는 주님의 이 사랑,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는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되는데 원수를 사랑하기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원수는커녕 자기 가족들끼리도 조금만 의가 나면은 얼굴 안 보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가 있겠는가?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께서 바로 이런 사랑의 방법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랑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 언제나 영생과 연관을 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에 가서 보면은 아주 위대한 두 선생님이 나와요. 하나는 누구요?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고 하나는 예수님입니다. 이 두 사람의 대화, 대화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해요? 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으리라. 어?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생을 얻는 방법이 뭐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여러분, 니고데모와 같은 학식 있고 모든 면에 부족함이 없는 유대 지도자가 초등학생 수준의 질문을 다시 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이렇게 묻지요. 이런 어리석은 질문을 해요. 그러나 그런 니고데모를 향해서 영생에 관한 아주 세밀한 설명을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삼 장을 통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그 첫 발을 어디에 두어야 되느냐? 기독교는 첫 발을 다시 태어나는 데에 둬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태어나야 돼요. 옛날의 과거를 완전히 정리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 우리는 이걸 중생이라고 그래요. 저 공대 다녔는데 여러분, 이 사물에는 변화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물리적인 변화, 하나는 화학적인 변화요. 여러분, 물리적인 변화라는 건 뭡니까? 옛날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 변화를 우리는 물리적인 변화라고 그래요. 그런데 화학적인 변화는 뭐예요? 이제 한번 변화되면 다시 옛날로 회귀할 수 없다는 그런 변화를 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켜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의 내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껀듯하면 되돌아가고 다시 돌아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또 되돌아가고 이런 반복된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완벽하게 변화되는 삶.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은 우리의 심령에 누가 들어와요? 성령께서 들어와서 어때요? 내 삶을 이제부터는 내 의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삶을 주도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떻게 해요? 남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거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거듭남의 진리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중생의 진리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디베리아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에도 베드로는 낙심했어요. 그래서 다시 옛날의 직업으로 되돌아가서 디베리아 호숫가에 가서 고기를 잡았어요. 그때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 앞에 나타납니다. 밤새 고기를 잡지 못한 베드로를 향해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그래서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더니 큰 고기가 백오십세 마리가 잡혀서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적의 역사를 그들에게 베풀어서 예수님께서 조반을 차려주신 다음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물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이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되 어떻게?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은 것과 똑같이 너도 내 양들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에 가면은 저 어, 잠비아 그리고 짐바브웨 그 어, 근처에서 어, 활약을 하던 누가 있느냐 하면은 리빙스턴 선교사라고 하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리빙스턴 선교사가 사실 엄격히 따지면 그는 선교의 아주 실패자입니다. 그곳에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은 회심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실패자요. 그런데 이 선교사가 그곳에서 죽고 그리고 삼 년이 지난 다음 헨리 드러몬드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가가 아프리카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주민들에게 물었어요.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선교사는 어떤 사람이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거기 있는 주민들 하나같이 이구동성으로 한 말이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이거예요. 그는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살아생전에는 선교적인 실패자가 되었지만은 그는 죽은 뒤에 그의 사랑이 열매를 맺어서 아프리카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사랑의 능력입니다. 사랑의 위대한 능력. 사랑의 능력은 봉사의 능력도 선교의 능력도 친교의 능력도 사랑이 기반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거듭남의 중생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소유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또 한 가지 똑같은 내용의 질문을 한 사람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하에 가서 보면은 어떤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요. 이름도 모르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켜라. 어? 그랬더니 이 청년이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모든 계명을 지켰나이다. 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물어요, 예수님께. 그렇다고 하면은 내가 이렇게 계명을 잘 지켰는데 아직도 내게 부족한 것이 뭐가 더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온전해지고자 하느냐? 그렇다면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여러분, 여기 하늘의 보화라는 게 뭐예요? 영생과 연관을 지어서 예수님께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청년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그 뒤에 예수님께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를 폄하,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음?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과 그것보다도 더 어렵다는 말씀을 하셔요. 그런 비유의 말씀을 하셔요. 그만큼 그 재물에 얽매여서 나누지 못하는 삶이 안타깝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누는 삶, 이것이 사랑이고 이것이 뭐예요? 영생과 연관이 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니고데모의 질문도 여기 부자 청년의 질문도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가서 보면은 유명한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이 나와요. 무슨 비유입니까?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부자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나사로가 주워 먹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둘 다 죽었어요. 하나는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그리고 이 부자는 어디로 떨어졌어요? 음부에 떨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나사로가 무슨 선한 일을 했는지, 그리고 이 부자가 무슨 나쁜 일을 했는지 전혀 기록이 없어요. 결과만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추측해 보건대 도대체 이 부자가 무슨 죄를 졌겠느냐? 여러분, 그것은 바로 무관심의 죄입니다. 밥상에서 떨어지는 밥을 주워 먹는 나사로를 보고 있으면서도 그와 함께 나누지 못한 죄, 무관심의 죄요. 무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바꿔 얘기하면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죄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죄, 무관심의 죄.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룻기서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거기에 누가 나옵니까? 룻기의 주인공인 룻이 나와요. 그리고 룻기서의 또 하나의 주인공인 보아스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룻이 모압 지방에서 정말 굶어 죽게 된 상황에서 자기 시어머니와 함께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는 부잣집 그 어, 곡식을 이렇게 추수하는 곳에 가서 이삭을 줍습니다. 이때 보아스가 뭐라고 일하는 일꾼들에게 말합니까? 야, 이삭을 싹 걷어들이지 말아라. 이삭을 좀 적당히 흘려가면서 걷어들이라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뭐 싹 걷어들이는 게 좋죠, 알뜰하게. 그러나 이삭을 줍고 있는 저 가난한 여인 룻에게 뭔가 좀 줄 수 있는 그런 음? 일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 아니겠어요? 이웃과 내가 줄 수 있으면, 내가 베풀 수 있으면, 내가 행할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행할 수 있는 최선을 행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래야지만이 너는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십칠 세기 영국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요한 웨슬레가 있습니다. 요한 웨슬레의 대표적인 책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 책의 내용은 그런 거예요. 백 가지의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쓰는 형식으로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제목 그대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 그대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리고 그에 대한 답을 씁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곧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는 자가 곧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추구하는 것이 무엇라고 생각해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래서 영원한 천국을, 영생을 우리가 누리는 것, 얻는 것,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나누는 삶 속에 있습니다. 이런 나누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이 땅에서 실천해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읽은 이제 말씀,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 이하를 저희가 읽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랑을 베풀고 실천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사랑을 베풀고 실천해야 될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지구촌에 거의 구십억에 가까운 인구가 있는데, 팔십 몇 억이나 되는 인구가 있는데, 여러분 그들 가운데 누가 내 이웃이냐 이거예요. 누가 내 이웃이냐. 내가 사랑을 베풀어야 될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에 대한 답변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한 율법 교사가 또 예수님께 와서 똑같은 질문을 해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 이 사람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성경에 율법에 무엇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너는 어떻게 그것을 읽느냐, 바꿔 얘기하면 어떻게 그것을 이해하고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율법사 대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네 몸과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네 말이 옳다.
내 말이 옳다는 거예요. 이를 행하라. 너 그렇게 성경을 읽고 있고 율법을 이해하고 있다고 하면은 너도 그렇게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뒤가 중요해요, 여러분. 그렇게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네가 영생을 얻고자 하느냐? 그러면 그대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때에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자신을 좀 돋보이게 보이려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예수님, 내 이웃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유명한 비유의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강도 만난 자의 비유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어떤 사람이, 누군지는 몰라요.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뭇매를 맞고 어? 몸에 상처를 입고 길바닥에 던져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누가 지나갔습니까? 제사장이 지나갔어요. 그를 보고 못 본 척하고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레위인이 지나갔어요. 하나님의 법률을 다루는 레위 사람이 지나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를 주도하는 레위 사람이 지나갔는데 그 사람도 못 본 척하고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 중에 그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말에서 내려서 그 상처에 포도주를 붓고 치료하고 그를 말에 태워서 주막까지 데리고 와서 그 주막 주인에게 부탁을 하지요. 이 사람을 치료해 주라. 돈이 더 든다고 하면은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으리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러면은 율법교사에게 묻습니다. 내가 생각컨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요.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을 너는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율법교사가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입니다라고 대답을 하라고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여러분, 자비를 베푼 자, 자비라고 하는 말은 불교에서 많이 쓰지만 기독교에서도 자주 쓰는 단어예요. 자비는 내게 있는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함께 나눈다는 거예요. 이게 자비입니다. 자비. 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뭐요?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대신 내어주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걸 우리는 자비라고, 자비를 베푸셨다 이렇게 말해요. 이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너도 가서 이 사마리아 사람과 똑같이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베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옆집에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에 와서 만나는 사람입니까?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입니까? 누가 내 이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 곁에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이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웃. 기독교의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내가 가진 최상의 것, 내가 가진 최상의 것을 아무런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것. 우리 이걸 기독교의 사랑이라고 그래요. 사랑은 그래서 어떤 거예요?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아무 조건 없이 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요, 너무 계산에 빨라요. 하나를 주면 하나를 받아야 돼. 예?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요, 오늘날 세상을 살다 보면은 너무 철저하게 손익계산서를 씁니다. 아, 내가 이만큼 하면은 이만큼. 내가 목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한 거 있지요. 어? 애경사가 있을 때 치부책에 적어놓지 말라고. 예? 그렇잖아요. 열심히 적어놔. 아무개 집사 우리 딸 결혼식에 오만 원 부조했지. 왜 적어놔요? 아, 이 다음에 그 집 무슨 행사 있을 때 나도 오만 원 해야지. 그래 적어놓는 거야. 그 적어놓지 마세요. 내 형편이 더 되면 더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최상의 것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손해보는 삶을 살아야 돼요. 손해보는 삶. 응? 여러분, 주는 만큼 남는 것입니다. 어? 우리 옛말에 그런 말도 있어요. 어른들이 자주 쓰는 말, 지는 게 이기는 거라는 말이 있어요. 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승리자라는 거예요. 예? 그냥 갚으려고만 생각하지 말아요. 원한을 갚으려고 복수하려고만 생각하지 말아요. 그러면 원한은 또 원한을 낳고 또 그 원한은 또 다른 원한을 낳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끌어안는 결과가 중요해요. 저는 베트남에 가서 그 호지명, 호치민에 대한 그 글을 좀 많이 읽었어요. 호치민의 위대한 민족 지도자로서 우뚝 베트남에 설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는 통일이 되고 나서 어? 이짝 남쪽 월남군들을 끌어안았어요. 끌어안았습니다. 다 끌어안아서 포용하고 용서했어요. 그래서 온 민족이, 물론 속으로는 좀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은 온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이런 나라를 만들었어요. 우리 여기 국회의원님 계시니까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여러분, 그런 마음들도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 또 다른 복수, 또 다른 복수, 이런 것들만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손해보는 삶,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내 개인적으로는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축복된 삶이요. 우리가 교회적으로 사회적으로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모범적인 아름다운 사랑 실천의 삶을 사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오늘 이 말씀 뭐 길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누는 삶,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 가지고 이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